과거 주안5동 일대는 소금을 생산해내던 국내 최초 염전 조성지인데요. 주안오동의 근대 마을 역사를 알 수 있도록 염전골 마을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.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.
바다 갯고랑 옆 작은 마을이었던 주안5동. 강화도 조약을 체결로 인천항구에 외국 선박들이 출입하면서 1907년 주안5동 일대에 국내 최초로 염전이 조성됐습니다. 일제강점기 때 낮 기온이 높고 수분 증발도 잘 돼 소금 생산의 최적지 입지 조건을 갖춰 주안5동 일대는 전국 소금량의 70%를 생산하는 중심지 역할을 해냈습니다. 이런 마을의 역사를 보여주는 염전골 마을 박물관이 문을 열었습니다.
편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아이들 데리고 이제 학습차도 저희 뭐 가족하고 해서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처음으로 염전골이 생긴 데가 인천 염전 이쪽인 거를 아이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그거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.
소금의 유래도 알 수 있고 주안에 대해서 소금이 어떻게 생산됐는지 얼마나 소중한지 그것도 더 몸소 깨달게 된 것에 대해서.
염전골 마을 박물관은 미추홀구에서 지어진 4번째 지역 박물관으로 주안5동이 염전골 마을로 변화됐던 이유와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. 국내 최초 천일염전으로 많은 양의 소금을 생산해냈지만 산업쇠퇴로 산업단지가 조성될 수밖에 없었던 환경도 자세히 소개돼 있습니다. 이 밖에 방문객들은 주안5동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 큐레이터들로부터 이야기도 들을 수 있습니다.
하는 지명의 유래에 관계된 것이 구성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염전 마을로의 변화 과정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.
마을에 대한 역사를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조성된 박물관을 통해 주민들의 지역사랑은 더 깊어졌습니다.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.